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닭띠의 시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계좌로 후원해 주신 후 댓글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주머니에 꾸준히 재물이 쌓이는 형국입니다. 사람들에게 신뢰 또한 깊어지니 드디어 빛을 발하게 되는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몇 가지를 주의하셔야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으니 끝까지 잘 들으시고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천구백구십삼 년생 삼십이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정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 꾸준히 고객도 늘어나며 사업하시는 분들은 귀인의 도움으로 좋은 기회도 다가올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운세가 좋은 시기이니 모든 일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발전을 기대해도 될 것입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작게 하시는 것은 무난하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출보다 수입이 더 많겠으며 뜻밖의 행운으로 돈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리하게 투자나 투기 등을 하시는 것에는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금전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고 저축해 나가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재테크를 꾸준히 해 오신 분들은 작은 이득은 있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을 크게 하지 않아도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자격증이나 각종 시험 등에서도 운이 따르니 최선을 다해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꼼꼼한 계획과 노력이 있다면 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본인이 잘 모르는 분야에 무턱대고 도전하시는 것은 위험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주변의 사람들이 다가오는 운세입니다. 또한 윗사람과의 유대관계가 깊어질 수 있는 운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도 받게 되면서 본인에 대한 평도 좋아지니 매끄러운 인간관계를 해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귀인이 본인 일을 도와주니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과 신뢰를 준다면 더 큰 행복이 다가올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한 걸음 더 성장해 나가는 좋은 기회가 다가올 것입니다. 작은 난관에 부딪힐 수도 있겠으나 이것도 본인의 직업적 발전을 위해 필요하겠습니다. 상사와의 작은 마찰이 있어도 그것을 잘 이겨내면서 본인에게 더욱 좋은 운이 오면서 승진의 기회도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시면 주위에서 본인을 알아주게 되며 인정받게 됩니다. 직장의 이동 변동 다 좋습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이며 솔로이신 분들은 좋은 기회가 찾아오게 되면서 새로운 인연을 찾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건강운 좋고 여행을 하셔도 좋은 시기가 됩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한 가지 일에 집중하지 않고 수많은 유혹의 손길로 한눈을 팔게 되면 이루어 놓은 것이 무너질 수가 있으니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일 년생 사십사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하시는 모든 일 등이 막힘없이 해결되어 가니 행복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일에서 성과가 생기게 되며 장사에서는 꾸준한 고객으로 재물이 넘치는 형국이 됩니다. 운이 들어왔을 때 사업이나 장사에 더욱 정성을 쏟아야 되며 그 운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달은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적극적으로 행동하셔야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게 되며 거래처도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거래처나 또는 고객과의 서로 간의 신뢰가 빛을 발하게 된다는 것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재물운을 보면 안정적인 달이 됩니다. 그러나 지출 관리에 소홀히 하게 되면 곤란해지게 되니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대체로 재운이 큰 시기로 행운도 따르게 됩니다. 받지 못했던 돈을 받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이득이 있겠습니다. 또한 새로운 투자 등을 통해 재정적 성과를 얻게 될 것이며 너무 큰 욕심은 신중해야 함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진행하셔도 무난하겠습니다. 꼼꼼히 계획을 세워 진행해 나가신다면 본인의 큰 도전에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준비를 철저히 하여 도전하시면 면접에서도 매우 유리하겠으며 반드시 취업이 가능하겠습니다. 자격증이나 여러 시험에서도 운이 따르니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본인의 감정 조절이 월등하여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수의 의견 차이도 긍정적인 분위기 조성을 잘 해나가니 매끄러운 인간관계를 해나갈 것입니다. 대체로 운세가 매우 좋은 시기로 사교 능력이 크게 향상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그전보다 더 신경 쓴다면 주변 사람들이나 또는 친구 관계의 질이 높아지게 되며 본인 생활 발전에도 매우 좋은 점이 많겠습니다. 또한 사람들로 하여금 얻는 것도 많겠으며 인기가 매우 좋아질 것입니다. 본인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모임 등으로 바쁜 달을 보내시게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모든 일에서 책임과 의무를 다해 일을 해 나가며 상사에게 능력을 인정받게 되면서 관련 분야에서 승진할 기회가 남보다 더 빠르게 얻을 것입니다. 운이 따르는 시기이니 본인의 능력을 아낌없이 발휘해 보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의 위치가 더욱 공고해질 것이며 중요한 책임 등을 맡게 될 가능성도 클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이나 마케팅 분야 등에서의 성장은 더욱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본인의 시기가 돌아왔으니 진행하시는 일 등이 술술 잘 풀리게 됩니다. 직장의 이동, 변동 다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조건에 현혹되기보다는 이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부간에 서로 이해와 배려로 관계를 더욱 향상시켜 줄 것입니다. 대체로 평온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건강면에서는 본인의 달이라고 할 정도로 각종 사고나 재난 등 모든 문제들이 본인을 비껴나가게 되며 건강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본인의 저지른 일 등은 본인이 현명하게 해결해야 되며 모든 일에서 섣부른 판단을 하게 되면 크게 후회하게 될 것이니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노력은 하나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이며 그에 따른 수입도 크지 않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모든 일에서 이성적인 판단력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구 년생 오십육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뜻하지 않은 활동이 많은 시기가 됩니다.
항상 모든 일에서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매력적인 조건을 제시하는 거래처도 나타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운이 매우 좋은 시기로 무슨 일을 행하셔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시면 원하시는 바를 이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바빠지면서 수입도 증가하겠습니다. 현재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꾸준한 발전을 이루는 시기가 됩니다. 어떠한 장애물이 있더라도 계속 전진해 나가신다면 본인의 인내와 노력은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대체로 특별히 굴곡이 없으며 고생하고 노력한 것에 큰 보상이 있겠습니다. 확장이나 변화도 무난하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만사 형통하는 기운이 있으니 계획을 잘 세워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재물운은 매우 안정적일 것입니다. 투자 등을 해 오신 것에서 크게 이득을 얻을 것이며 새로운 투자 기회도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에서 무리하게 투자를 하는 것은 신중해야 하며 철저한 분석이 필요하겠습니다. 생각지 못한 돈이 들어오기도 하면서 행운이 따르겠으나 누구와도 금전거래는 신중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이득이 있겠습니다. 이달은 금전적인 혜택과 부동산의 변동 등이 주목되는 시기입니다. 적은 돈을 투자해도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얻게 되는 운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본인의 노력만 있다면 크게 문제가 되거나 어려움 없이 취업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자격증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최선을 다하신다면 운이 따르니 취득하게 될 것입니다. 운이 상승할 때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항상 중립적인 입장에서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게 되면 주위에서 존경도 받게 되며 따를 것입니다. 흩어졌던 인연이 다시 연결되어 가면서 인간관계가 좋아지겠습니다. 가족이나 또는 후배 그리고 아랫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작은 도움이라도 준다면 더욱 복을 짓는 달이 될 것입니다. 귀인과 이익이 들어오는 시기로 인맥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배려와 재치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관심을 끌게 되며 매끄러운 인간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데 좋은 달이 됩니다. 진정성 있고 지속 가능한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좋은 면모를 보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매우 안정적인 발전이 예상됩니다. 본인이 그동안 노력해온 것에 결실을 맺게 되며 승진이나 또는 중요한 프로젝트 등을 맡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직무적 변동이 생긴다면 긍정적인 변화로 본인이 유리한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특히 서비스업이나 의료 그리고 교육 분야에서는 더욱 성장이 두드러지겠습니다. 본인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주어질 것이며 현재 진행하시는 일 등에서도 큰 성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주위의 참된 조언을 기쁘게 받아들이신다면 직업적으로 성공해 나갈 것이며 일이 잘 풀려나갈 것입니다. 또한 행복한 고민도 하게 될 것입니다. 본인이 가는 길이 꽃밭으로 이어지니 심신이 평안하고 주위 동료나 여러 사람들로부터 존경도 받게 됩니다. 활약이 중요한 시기이니 본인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직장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평온한 시기가 됩니다. 부부의 관계가 더욱 좋아지게 되며 돈독할 것입니다. 또한 가정에 기쁨이 생겨나면서 완벽한 가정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는데 집중하신다면 본인의 그러한 습관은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킬 것이며 건강한 한 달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사람으로 인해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 너무 깊은 속마음을 터놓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분들은 또한 하시는 일이 순조롭게 풀리지 않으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서 본인의 가치가 점점 하락할 수가 있는데 생각과 행동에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육십팔 세 분들과 천구백사십오 년생 팔십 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